지야. 안녕하세요, 코요태입니다.
안녕하세요, 코요태입니다.
자, 썸머나잇 페스티벌 자, 신나게 자, 다 같이
박수!
Hey, ho, hey, ho, yeah, ho,
자, 우리 함께 즐기시면서 함께 불러요.
yeah, yeah.
너 떠난 후 많이 울었어. 혼자가 되어버렸어. 나 다시는 널 볼 수 없게 된 거니. Oh yeah. 딴 사람을 만나다 보면 쉽게 널 잊을 거라던 내 단순했던 생각이 틀린 거야.
자, 우리 같이 합니다.
나만을
사랑한다 했잖아. 너만 바라보겠잖아. 넌 나를 떠나 정말 괜찮은 거니. 가끔씩 외로움에 취해서 너를 많이 원망했었어.
날 버린 네가 너무너무 미웠어. Yeah. 이대로 날 떠나면 안 돼. 제발 포기하지 말아줘. 널 사랑할 때 가장 행복했었어.
야,
자, 빨리 갑니다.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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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요!
죽어야만 헤어진다고 그렇게 맹세한 네가 왜 내 가슴에 눈물이 돼야 했니?
자, 한 번 더 갈게요. 같이 할게요.
나만을
사랑한다 했잖아. 너만 바라보겠잖아. 넌 나를 떠나 정말 괜찮은 거니. 가끔씩 외로움에 취해서 너를 많이 원망했었어. 날 버린 네가 너무너무 미웠어.
이대로 날 떠나면 안 돼. 제발 포기하지 말아줘. 널 사랑할 때 가장 행복했었어.
아, 예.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와우.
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코요태입니다.
안녕하세요, 코요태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와, 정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예.
네.
어, 더위를 식히시려고 이렇게 많이 모이신 것 같아요.
어, 썸머나잇 페스티벌.
예.
네, 오늘이 경인방송 언제나 좋은 날과 함께하는
예. 네.
네.
시흥거북섬 썸머나잇 페스티벌입니다.
와우, 야, 정말 경인방송 오랜만에
오.
네.
네.
아, 지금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모여 계신다는 거는 이제 저희가 정보를 입수하고 알고 있었는데
네.
네.
네네.
진짜 정말 너무 많은 분들이 계셔가지고 여러분 덥진 않으세요?
와, 네.
괜찮아요?
아.
솔직히 좀 더우시잖아요, 그죠?
또 근데 원래 서머는 여름이니까 좀 더워야 되지
그지?
그럼요.
않습니까?
이게 또 갑자기 훅
맞습니다.
네.
네.
날씨가 또 바뀔 수가 있어요.
네.
지금 네. 맥주를 드시는 분들도 계시고 맛있는 음식을 함께 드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네.
맞습니다.
저희가 이제 마지막 무대에 올라온 만큼 여러분의 흥과 즐거움을 책임을 져드려야 됩니다.
네. 어, 좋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들도 뭐, 어, 저희 코요태 진짜 오랜만에
네.
네.
어, 오, 이렇게 나왔는데 여러분들 아는 노래 있으시면 함께 따라 부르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눈에 담아가시는 것도 좋지만
네.
네.
저희와 함께 노래를 불러주시는 게 입으로 따라 부르시고 몸을 흔드셔야 그게 기억에 오래 남아요.
어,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노래는 어떤 노래를 준비했나요?
두 번째, 저희 오늘 여러분들하고 오랜만에 만나지 않았습니까?
아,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코요태 만남을 준비했습니다. 아. 여러분 만남 너무 좋아하시죠? 시작!
어머 세상에, 너무 좋아하시는구나.
많이 좋아하시네요.
너무 많이 좋아해가지고 말문이 막힐 정도로 좋아하시는구나.
원래 그럼 말문이 막히죠. 예, 예, 예. 진희 씨가 조금만 한번 불러주시면.
제가 살짝 한번 불러볼게요. 흘러 흘러.
아, 다 아시네.
얼굴 맞대.
예. 얼굴 맞대.
아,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예, 충분합니다.
네.
네.
지금 가사가 나오고 있진 않죠?
자, 몸이 기억하는 거예요.
와. 네.
이 노래가 천구백구십팔 년도 노래거든요.
네.
이 노래를 기억하시는 분들은
아이고.
네.
다 이제 저희랑 친구들인가요?
아, 맞습니다.
<laughs> 자, 그럼 이 노래 여러분과 함께 불러보겠습니다.
네.
준비되셨나요?
좋습니다.
음악 주세요!
주세요!
우! 예! 요, 요. 자, 다 같이 신나게.
함께요! One, two, three, go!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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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Yeah, clap your hands.
Everybody!
Everybody clap your hands. Jump your 다 같이 say one, two, three, go.
Yeah! 우리 이제 지난 일들 모두 잊어버려요. 원치 않던 만남으로 가득했던 그런 날들 우리 이제 지금은 같이 노래 불러요. 그렇게 그리던 당신과 만난 Yeah,
아하. 어허.
추억이
당신과 만난 이날이 행복한 후로. One, two, three, go! 흘러 흘러 시간 속에 묻혀진대도 얼굴 맞게 이대로 살 수만 있다면 죽어서도 행복한 비둘기처럼 그냥 지금 이대로 멈췄어요. Yeah.
이어 뺐다 신나게.
One, two, three, go!
Go!
비둘기처럼
Fly, fly high! Go, go, go!
돈다. 지난 날도 잊어. 행복한 날도 잊어. 너 슬퍼하지 마라, 괜찮을 거야.
비둘기.
이제 지난 일을 모두 잊어버려요. 원치 않던 만남으로 가득했던 그런 날들 우리 이제 지금은 같이 노래 불러요. 그렇게 그리던 당신과 만난 그날을.
자, 여러분 다 불러보실게요.
One, two, three, 죽어서도 행복한 비둘기처럼 그냥 지금 이대로
한 번 더.
흘러 흘러 시간 속에 묻혀진대도 얼굴 맞게 이대로 살 수만 있다면 죽어서도 행복한 비둘기처럼 그냥 지금 이대로 멈췄어요.
감사합니다. 아,
좋습니다.
와,
아, 만남이.
잘 즐겨주셔서
네.
네.
여러분들께서 이제 불러주셔가지고 완성이 잘 됐고, 지금 아, 이제 관계자분들께서
네, 와, 감사합니다. 네. 네.
네.
급하게 저희한테 공지를 주셨습니다.
네.
아, 뭐라고요?
아, 지금 서서 구경을 하고 계시는 분들
아,
네.
아, 안전상의 이유로 앉아서 관람을 좀 해주셔야 된다고
네.
아,
하니까
아, 네.
맞습니다.
좌석이 있는 분들은 앉아서 공연을
네.
아, 맞습니다.
봐주셔야 오늘 이 공연, 이 축제가 아, 큰 사고 없이 잘 마무리될 수
맞습니다.
예.
있거든요.
사실 코요태 하면 공연이 사실 일어나서 막 뛰고 놀고 춤추는데,
네.
네, 저희도 오늘 올라오기 바로 직전에
예.
네.
오늘은 일어나시면 안
예,
네.
됩니다라고.
안전상의 문제, 여러분의 안전이 중요하니까.
왜냐면 또 약주도 하셨고, 그러니까
예.
네.
오늘은 앉아서 충분히 즐기실 수 있으실 겁니다.
네, 저희 노래는 팔만 흔들어도 충분히
네. 네. 아이, 그럼요.
아,
하실 수 있는 노래라서 아, 다시 한번
네.
맞습니다.
저희는 괜찮습니다. 저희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네.
여러분의 안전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아이들, 아이들도 있기
맞습니다.
네,
때문에, 예.
네.
저희가 주인공이 아니라 오늘은 여러분들이 즐기러 오신 여러분들이 주인공이시기 때문에
네.
맞습니다.
부탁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아, 감사합니다. 박수를 또 주셔가지고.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자, 여러분.
네.
이제 저희가 세 번째는 어떤 노래를 좀 불러드려야 될까요?
아, 어떤 노래 좀 듣고 싶은 노래 있으세요?
무슨 곡이요? 아, 순정은 마지막에 할 거고요.
문어의 꿈이요?
문어, 문어의 꿈이요.
문어의 꿈.
무슨,
안녕 친구라 해야지.
문, 문어의,
우리의 꿈?
우리의 꿈, 원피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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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오랜만에 한번 해볼까요?
아, 어, 좋죠.
뭘 또 오랜만이야.
<laughs> 잘하네.
엊그저께 불렀잖아.
어제 안
예,
아, 되게
했잖아요.
잘하네.
뻔뻔해졌네, 사람이.
아, 아니, 뭐, 뻔뻔하게 잘하는 거지, 뭐.
아, 그죠? 어제 안 했으니까.
예.
아, 아, 어제 안 하면 오랜만일 수 있죠.
그럼요.
그래요. 자, 저희 우리의 꿈이라는 노래는
네.
네.
모르시는 분들이 조금 계실 것 같아서
맞아요.
아,
이제 아까 엠씨님께서도 저희를 소개를 해주실 때 이제 저희가 이십육 년 차, 이십칠 년 차가 됐다고 말씀하셨는데 코요태의 수많은 노래 중에 김종민 씨의 인생곡이라고 불리는 노래가
네. 네. 맞습니다.
네.
바로 우리의 꿈이라는 노래고, 이 노래가 이제 예전에 케이비에스에서 이제 방영을 했던 어, 원피스라는 그때는
네.
만화, 예.
만화였죠.
예.
네.
만화의 주제곡이었는데 그 노래가 이렇게 듣고 자란 많은 분들이 그 노래를 좋아해 주시고 그
네.
네.
노래를 라이브로 듣고 싶어 하셔서
추억하시고.
네.
네네.
오늘도 그 노래를 준비를 했는데 뭐 여러분 함께 하실 수 있을까요?
가사 없어도 따라 하실 수 있어요?
마이크 넘겨도 돼요? 오케이.
좋습니다. 그럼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넘기겠습니다.
아니, 그건 아니지. <laughs> 듣고 싶다는 사람들이 있잖아.
네.
오늘 왜 이렇게 날로 먹으려고 그래요?
네, 죄송합니다.
자, 가볼게요. 음악 주세요.
주세요!
아, 아.
예, 갈게요.
아, 아.
내 어린 시절 우연히 들었던 믿지 못할 한마디, 이 세상을 다 준다는 매혹적인 얘기, 내게 꿈을 심어주었어.
One, two, three, go!
Yeah. 말도 안 돼 고개를 저고 내 아내가 나를 보고 속삭여,
Ho! Ho! Ho!
세상은 꿈꾸는 자의 것이라고 용기를 내 넌 할 수 있어.
후! 야! 시!
없이 흘러가는 시간
호호! 이대로
보낼 수는 없잖아.
함께
너와 나의 손을 잡고 우리들 모두의
자, 여러분들 꿈을 모아서 가세요!
우리 함께 막아서도 결코 두렵지 않아.
끝없이
펼쳐진 수많은 시련들 밝은 내일 위한 거야.
야! 자, 한 번 더 갑니다. 후! 아, 아. 자, 함께. 아, 아.
말도 안 돼 고개 저도 내 안에 나 나를 보고 속삭여. 세상은 꿈꾸는 자의 것이라고 용기를 내 넌 할 수 있어.
후하!
없이 흘러가는 시간
이대로
보낼 수는 없잖아.
우리
함께 도전하는 거야. 너와 나의 손을 잡고 우리들 모두의 꿈을 모아서 거센 바람 높은 파도가 우리 함께 막아서도 결코 두렵지 않아.
끝없이
펼쳐진
수많은 시련들 밝은 내일 위한 거야. One, two, three, one, three. 야,
감사합니다.
네, 아.
그 여기 지금 저희한테 가까이 오시는 카메라 감독님, 경인방송 카메라 감독님이시겠죠?
예. 네. 아, 그렇죠.
네, 모자에 바람개비가 달렸는데 <laughs> 여기로 올라오셨는데
맞죠? 예. 음.
예.
바람개비가 계속 흔들리는데 입으로는 우리의 꿈을 계속 부르고 계신 거예요.
계속 보여줘.
아,
와.
뭐 대단하신데요?
네,
몇
예, 엠지.
어,
개를 하시는 거예요? 멀티가 굉장히 가능하신 감독님이시네.
네, 어, 부럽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덕분에,
와, 깜짝 놀랐어요.
네,
덕분에 <laughs> 우리의 꿈을 되게 행복하게 불렀네.
네, 어,
예. 계속 따라 부르셔가지고,
네,
어,
예.
그게 카메라를 움직이면서 바람개비가 돌아가면서 입으로 노래를 부르는 게 쉽지 않을 텐데
감사합니다. 노래 따라 부르시면서, 네,
아, 대단합니다.
박수 한번 주시죠?
예, 아, 정말 열일하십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대신 좀 예쁘게 잡아주세요. 예, 제가 밑에서 잡으면 좀 얼굴이 크게 나오거든요.
<laughs> 예, 두통이 나올 수 있으니까, 예.
예, 예.
네.
뭐라고요?
아니요.
두턱이 나올 수 있다고요? <laughs> 오늘 괜찮아요?
이제 한턱이잖아요.
예.
아니, 정말, 아니, 아니, 옛날엔 두 턱이었지만 한턱입니다.
언제는 두턱이었다고 지금 얘기야.
네.
관리를 많이 합니다.
어, 그럼요. 너무 예쁘죠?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요.
네.
네.
그럼 셋 중에 여섯 멤버 하나인데 나라도 예뻐야지 그럼 어떻게.
<laughs>
어, 너무 예쁩니다.
너희 둘이 예쁠 순 없잖아요.
아, 알겠습니다.
똑같이 예뻐요. 예.
시끄러워요.
<laughs> 자, 이제 저희는 잔잔한 노래는 끝났습니다.
<laughs> 네.
네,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부터는 사실 막
네.
네.
뛰어 제껴야 되는 노래인데
네.
네.
오늘은 안전상의 이유로 앉아서도 즐기실 수 있게 저희가 여러분들께 어, 춤이라고 할 것도 없어요.
네.
네.
어, 율동이라고 할 것도 없어요.
율동! 율,
네.
그냥 동작 정도.
어, 동작.
네.
동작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저희 다음 곡 비몽이라는 곡인데요. 여러분이 앉아서 총을 만들어주세요. 총. 자, 저 뒤에까지 다 만들 수 있습니다. 총 만들고 하늘을 향해서 쏴!
쏴! 아, 어, 너무 멋있습니다.
오. 네, 연습 한번 해볼까요?
다 같이 할까?
하나, 둘, 셋, 넷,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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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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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우, 좋습니다.
어.
지금 가끔
네.
네.
그 무대에서 객석이 얼마나 잘 보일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네.
네.
지금 오늘 여기가 공연장을 잘 만들었네.
아,
어, 너무 다 보입니다.
저 뒤에 서 계시는 분들까지 다 보여서
네, 네.
네, 저 옆에까지 다 보여요.
쏴를 안 하시는 분들은 다 보여요. 한 번 더 연습할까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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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라라!
와우.
아우,
가볼까요?
네.
좋습니다.
음악 주세요.
주세요!
자, 신나게 갑니다.
예. 쏴 준비하세요.
아우, 예! 자, 다 같이 준비됐나요? Come on! Every time! One more time!
자, 갑니다.
One, two, three,
준비하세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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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four!
더 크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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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자, 손 잡고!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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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좋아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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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와!
움직일 수 없어 너의 모습 앞에 너무도 달라진 표정, 차가운 말투와 날 피하는 눈빛, 예전의 네가 아니야. 이유라도 대봐 내가 알 수 있게 왜 나를 떠나가는지. 마음 약한 내가 쓰러져 볼 것을 누구보다 알면서.
모습을 되돌아봐줘. 멍청이 내 가슴은 또 어떻게 해. 이대로 가지마. 남겨진 기억 어떡하라고.
예.
흐르는 눈물도 버려진 슬픔도 왜 그냥 두고 가. 그런 말 하지마. 행복하기를 바란다는 말 평생을 울어도 상처로 남겨질 내 맘 알잖아.
예. 무장한 너의 말투 나를 피하려고 애써가 주위에 가지고 아주 먹어져서 날 놔주려 해. 내게 다시 돌아와. 마지막 마지막 한 번만 나를 쳐다봐. 이건 꿈일 거야. 내 눈물이 아닌
준비하세요.
아, 좋아요. 자, 좋아, 좋아. 뒤에도.
이건 꿈일 거야. 분명 아닐 거야. 아무리 위로해봐도 자꾸 멀어지는 너의 뒷모습에 난 다시 눈물 뿐이야.
Yo, one more time.
그 순간만은 진심이었기에 누굴 향해 냉정하게 또 가는 거야. 이대로 가지마. 남겨진 기억 어떡하라고.
예.
흐르는 눈물도 버려진 슬픔도 왜 그냥 두고 가. 그런 말 하지마. 행복하기를 바란다는 말 평생을 울어도 상처로 남겨질 내 맘 알잖아.
예. One, two, three, go. 한 번 더. 자, 다 같이.
좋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여러분 너무 잘 쏴주셨습니다. 정말 이렇게 쏠 수가 없는데 너무 잘 쏴주셨어요.
네. 네.
그, 그, 송고 빠져가지고 앵콜 잠깐 듣고 싶어서 들어갔다 나오려고 그랬는데.
네. 아, 네.
뭐 하시는 줄
<laughs>
바로 제가
왜 그러시나 그랬어.
어, 우리 이렇게 안 맞아?
네.
<laughs> 그냥 해고 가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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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더우실 거니까.
네. 빠르게.
자, 이제 마지막 곡
네.
맞습니다.
남아있습니다.
진짜 안 되는 곡이 하나 있을 텐데요. 어떤 곡이죠? 어, 비몽 했는데. 네, 방금
비몽이 방금 한 노래가 비몽.
방금 비공개입니다.
비몽이에요. 네.
괜찮습니다. 노래 제목이 다 두 글자라 헷갈릴 수
노래 뭐 많아요.
맞아요, 맞아요,
에리언,
있어요.
맞아요.
에리언 뭐 많아요.
네.
파란 패션 뭐.
예.
네.
저희 이제 순정 불러드릴 건데요.
네.
순정은 팔만 벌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중간중간 뭐
Hey!
Hey만 하면 돼.
Hey만 하시면 되는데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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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hey! Hey! Hey, hey, hey!
좋습니다.
간단합니다.
네.
좋습니다.
네.
저희는 이 노래 불러드리면서 오늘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네.
네.
끝까지 좋은 시간 되시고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또 더우시니까 어, 혹시 이제 뭐 탈진할 수 있으니까 물 많이 드시고 예, 꼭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맥주 너무 많이 먹으면 또 갈증 나니까 <laughs> 드시, 물이랑 같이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냥 내가 마무리할 걸.
네, 그냥 네, 신지 씨 마무리하세요.
저, 여러분 늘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가자!
It's disco time, baby! Yeah!
소리 질러!
Let me sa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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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One, two, three, go! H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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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 Yeah, yeah. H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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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 Hey, hey, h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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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 One, two, one, two, three, go!
포기했어, 너만 사랑했어. 그것만으로도 부족했어. 난 바보 같은 내게 내게 이럴 수 있어. 영원히 함께 있자고, 죽어도 같이 죽자고 눈물로써 맹세했는데 다 필요 없어. 어떡하라고.
다시 생각해봐. 내게 이러면 안 돼. 너 없이 살 수가 없어. 제발 날 도와달라고. 애원하며 붙잡고 싶어.
어느 날 갑자기 슬픈 내게 다가와 사랑만 주고서 멀리 떠나버린 너.
자, 다 같이!
자, 여러분 즐거우세요. 자, 그럼 다 같이 소리 질러!
사랑하기 대한 너를 원망했겠어. 행복하기를 간절히 희망할게요. 내 사랑을 잊지 말아줘.
어느 날 갑자기 슬픈 내게 다가와 사랑만 주고서 멀리 떠나버린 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
즐거운 시간 되세요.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